자, 안녕하십니까. 일과 시로 보는 쉬운 운명, 뭐 사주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, 에, 일단은 병오일의 계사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여기서 딱 보면 계수가 지금 음, 사오 화국에 지금 이게 쫄아드는 상이잖아요. 이게 쫄아든다 또는 뭐 이게 여름생이면 우리는 그때는 이제 적수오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물방울, 물방울 같이 조금 있는 물이 적수, 물방울 적이거든요. 딱 오곤 말라, 말라서 나간다 이런, 이런 뜻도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인월하고 여름생이면 저 화가 아, 이제 날아가는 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화가, 화기가 상통하다서 화기가 많아지는 상이죠. 그런데 만약에 연월에 전부 뭐 천간에 전부 해갖고 어, 목화로 돼 있다든지 화로 돼 있으면 이제 이거는 어, 염상격 이렇게 얘기를 하죠. 특수격의 일종인데 염상격으로 가서 또 그거는 또 귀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목화운에 떼발하고 수운에 그냥 한 번에 푹 이렇게 거꾸라지는 그런 분이, 이 원래 종격이나 뭐 이런 염상격, 곡주격 이런 거는 쭉 올라, 올라올 때 진짜 대발하죠. 그 내려올 땐 또 그만큼 또 뚝 떨어집니다. 문상 나쁠 때. 이제 어쨌든 적수오곤이 되든 뭐가 되든 간에 이 수는 약한 거는 사실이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럼 이제 여자로 보면 남편이 문제가 되는 거죠. 이게 남, 자식, 가정궁의 남편이 문제가 되잖아요. 근데 지살역마니까, 아, 여자가 인월이나 여름생에 태어나면 남편이 뭐 없는 남편 데리고 산다 이런 뜻도 되지만 객사할 수 있다, 여행 가서 어떻게 당할 수도 있다, 운 나쁘면 이렇게도 되니까 남편궁이 워낙이 약한 걸로 돼 있습니다. 이 사주 자체가. 그리고 여자는 엄청 엄청 이제 강한 사주가 돼서 여름생의 인월이라고 이렇게 인월이나 여름생이나 화, 이 화가 또 사주에 많으면 이 남편 그려 눈물 짓는다 또는 뭐 달밤에 눈물을 흘린다. 그러니까 좀 외로운 사주로 좀 변합니다. 이게 사주 안에서 또 수운이 와서 좋아질 수도 있지만 수운이 와서 또 이 강한 화를 때리면 또 왕자, 충발, 형발 또 이런 게 또 있기 때문에 예, 단지 수만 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이 월에, 월에 이제 어, 금수가 좀 와줘야 조금 그 남편하고 이제 같이 살 수도 있고 뭐 이러지. 이게 이제 인월이나 여름생 오면 너무 내가 신강해서 저 계수가 감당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보시면 무가 있잖아요. 이게 무게 합화가 또 되는 상이에요. 어, 물도 끓이고, 이게 이 저 계수가 아주 좀 무력한 상이죠. 어, 남, 남자나 여자나 화가 많고요. 함은 이게 이제 아무래도 나란히 비견겁이 앉았죠. 또 더군다나 또 여름생하고 인월생이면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사주다 그 얘기입니다.
남자 사주면 이게 자식인데 자식 자리에 이제 자식이 딱 있는데 이게 너무 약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식 걱정이 좀 많다. 아, 이렇게 저 보여집니다. 아, 근데 이게 이제 여자, 여자라면 이게 이제 이 음이잖아요. 여자라면 무토하고 이제 암합을 하잖아요. 무토. 이렇게 암합을 하잖아. 그러니까 여자, 어, 남자 사주라면 여식, 즉 여자가 딸이죠. 딸이 조금, 음, 약간 좀, 음, 약간 뭐 끼가 좀 있다 그럴까? 그래서 자칫하면 연애도 많이 하고, 자칫하면 여, 결혼도 한, 한두 번, 두세 번, 음, 두세 번, 한번, 한 번이야 가는 거니까 두세 번 갈 수 있는 그런 약간 끼가 좀 있을 수도 있다. 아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미리, 이것도 다 아시면 미리 가정교육을 시키시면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됩니다. 미리 얘기를 이렇게 좀 해주시고 하면 가능성은 있다. 여식이 무계합하고 또 여기 기토도 이게 남자거든요. 정편관이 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, 아, 그런 것도 한번 여러분이 판단을 좀 잘, 아, 내려주시면 좋겠고, 어떤 사이를 만나느냐 여기에 따라 차이도 많이 나오니까 궁합도 좀 보시고, 어, 어떤 사이가 좋겠는가 이것도, 어, 사이 고를 때, 에, 에, 심사 숙고하시는 것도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이제 봄생, 봄생이니까 이제 인묘진생이죠. 월이 인묘진월 봄생은 이제 이, 그때는 이제 이게 아까 여식으로 봤지만 이제 남자로 볼 수도 있죠. 장자, 즉 장남이죠. 여기서는 뭐 하나 나니까 장남이 많은데 장자의 걱정이 많다 하게요. 애가 힘, 어, 힘들어하거나 뭐 삐삐 마르거나 아프고 잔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장자의 건강도 유념해서, 어, 챙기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고, 신강하면 병하고 여기 양인을 깔았으니까, 어, 살인상생, 양인합살, 이것도, 어, 살인상생, 즉 뭐냐, 임수나 해수가 있으면 정임합, 여기 이 살이자, 이제 양인이잖아요. 양인과 편관이 살인, 상생, 양인 합살하면 홀 낫겠죠. 왜냐, 수도 좀, 수가 와서 화도 좀 꺼지고, 수화가 맞으면 수, 수화 기재가 되는 거죠. 화수미제가 아니고. 그러면 또, 어, 일약도, 어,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게 관도 떤데 관이 너무 약해서 그런데 연월에서 받쳐준다면 뭐, 뭐 축 같은 거 보면 또 사축 금극하면서 또 받쳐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고, 남자, 아, 봄생, 예, 저 봄생, 남자 봄생, 인묘진생이죠. 봄생은, 음, 상처살도 있어요. 상처살도 있고 여자에 해당하는 금이 약하다면 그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. 상처살에 재도 약하면 여자와 인연이 또 약할 수도 있기 때문에 궁합을 본다든지 여자 만날 때 신중을 기해서 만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보시고, 운 나쁠 때는 잠깐 떨어져 있는 것도 상처살, 뭐 또 운 나쁜 것도 피해갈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약간 별거한다든지 이런 것도 어, 한 방법이라고 또 보여집니다. 아, 또 내 걸 알고 싶으시면 유튜브 김민철 역학에서 일과 시로 보는 내 일주, 뭐 내가 갑자면 갑자 일 치시면 이제 시가 자시 축시 이렇게 쭉 나옵니다. 그걸로 본인 걸 보고서, 어, 한번 사시는데 참조되시고, 어, 조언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